지적재산법 팔 주차 중간시험 대체 리포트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보시면요. 상표권 침해와 관련한 사례를 정하여 관련 이론 및 판례를 포함하여 서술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요. 상표권자 보호와 관련하여 상표권 침해에서 그 사용권에 대한 침해로서의 동일 영역에서의 침해, 금지권에 대한 침해로서의 유사 범위에서의 침해, 그리고 간접 침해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에 대한 구제 방법으로서 손해배상 제도와 금지청구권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침해 사례를 구체적으로 보시면요. 상표권 침해 유형으로서 동일 영역에서의 침해, 유사 영역에서의 침해가 있습니다. 상표권자는 상표법 제팔십구 조에 따라 지정상품에 대해 등록상표를 독점적으로 사용할 권리를 갖습니다. 따라서 정당한 권한이 없는 자가 등록상표와 동일한 상표를 사용하는 행위는 상표권의 침해 행위에 해당합니다. 유명 브랜드의 상표를 위조한 모조 상품의 사용이 이러한 예에 해당합니다. 유사 영역에서의 침해는 상표법 제백팔 조 제일 항 일 호에서 타인의 등록상표와 동일한 상표를 지정상품과 유사한 상품에 사용하거나 타인의 등록상표와 유사한 상표를 지정상품과 동일 유사한 상품에 사용하는 행위를 유사 영역에서의 상표권 침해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상표법은 표지 자체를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표지에 화채된 상표권자의 신용을 보호하고 상표를 매개로 거래하는 일반 수요자의 상품의 품질과 출처에 대한 인식을 보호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사 영역에서의 무단 사용에 대해서도 상표권 침해가 인정됩니다. 침해의 성립 요건으로서 상표권이 유효하게 존재하고 있어야 하며 상표권의 보호 범위 내에서 사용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침해자의 행위가 정당한 권한이 없는 위법한 사용이어야 하며 이것이 상표적 사용에 해당하여야 합니다.
또한 상표법 구십 조에 따른 상표권의 효력이 제한되는 경우가 아니어야 합니다. 상표권 침해에 대한 대응 방법으로서는 민사적 구제수단으로서 침해행위의 금지 청구권, 손해배상 청구가 있습니다. 손해배상 청구는 민법 제팔백, 아, 칠백오십 조에 근거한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를 의미하며, 이를 보전하기 위해 가압류와 가처분 등의 보전처분 신청이 있습니다. 또는 업무상 신용을 떨어뜨린 자에 대하여 손해배상에 갈음하거나 손해배상과 함께 판결문 공시, 침해 사실 인정 광고 등의 신용회복 조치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상표권 침해에 대해서는 상표법 제이백삼십 조에 따라 침해행위자에 대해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원 이하의 벌금을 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로 인하여 생긴 이익에 대해 몰수를 할 수 있으며, 행정적 구제수단으로 위조상품의 단속, 분쟁조정제도 등이 있습니다. 구체적 사례를 살펴보시면요. 어, 히노키 사건이 있습니다. 히노키 사건은 히노키 시스템이라는 상표의 모바일 제품을 수입하여 판매하는 상표권자가 위조 상품에 이 히노키라는 상표가 부착되어 판매되는 온라인 사업자, 즉 지마켓이나 옥션, 인터파크에게 위조 상품의 판매 중지를 요청하였음에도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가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고 위조 상표권자의 사용이 계속 이루어지자 이러한 온라인 오픈마켓 운영자를 상대로 상표권 침해에 대한 공동불법행위 책임 또는 방조 책임을 구한 사건입니다. 법원은 정보통신망법 제사십사 조 이 항을 근거로 온라인 서비스 운영자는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로서 상표권을 침해하는 판매 정보가 유통, 유통되지 않도록 하여야 할 조치를 취해야 할 자기 의무가 있다고 판시하였습니다.
판매 중지 조치를 권리침해 신고에 따라 취하였을 뿐 판매 정보는 검색 기능을 통해 손쉽게 찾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삭제하거나 차단하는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자기 의무를 해태하였다고 하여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에 대해 상표권 침해에 대한 방조 책임을 인정하였습니다. 또 다른 사안으로 케이투 사건이 있습니다. 등산용품의 상매, 상품 표지인 케이투와 동일 또는 유사한 상품 표지인 케이 투, 케이투 등산화, 케이투 정품 등을 사용한 등산용품을 판매한 인터파크와 같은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에 대해 부정경쟁 방지법상의 상품 주체에 관한 혼동행위를 공동으로 하였거나 방조하였다고 주장하며 침해행위 금지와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안에서 법원은 오픈마켓의 약관조항, 상품 판매에 관련한 모든 내용은 판매자와 소비자 사이에 결정되고 오픈마켓은 거래 행위가 이루어질 수 있는 장소만을 제공하고 수수료를 지급받을 뿐이라는 내용을 근거로 오픈마켓이 판매자와 공동으로 부정경쟁 행위를 하였다고 볼 수 없다고 판시하여 방조 책임을 부정하였습니다. 히노키 사건에서는 판매 중지 조치만을 취하고 검색 기능을 통해 검색이 되는 판매 정보를 차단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지 않은 행위에 대해 상표권 침해에 대한 방조 책임을 인정하였습니다. 그러나 케이투 사건에서는 오픈마켓 운영자의 책임을 판단하는 근거로서 전자상거래법 이십 조를 그 근거로 삼았습니다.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의 책임이 면책되는 기준으로는 상품의 판매로 인한 재화 등의 손실에 대해 책임을 부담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미리 고지하였을 때 침해 가능성 내지 개연성만으로 부정경쟁 행위를 방지할 일반적 주의의무는 없다라는 점, 또 책임 요건으로서 권리침해가 발생하고 이를 운영자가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고 인정할 상당한 이유가 있을 것, 침해행위의 발생 내지 위험성을 방지하거나 제거할 수 있는 구제수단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만 방지 의무를 인정할 수 있다고 판시하였습니다.
따라서 결론에서 히노키 사건에서 적용되었던 정보통신망법 사십사 조 이 규정을 근거로 상표권 침해에 대한 책임을 판단하기에는 요건이 상세하지 않다라고 할 수 있으며, 케이투 사건에 적용되었던 전자상거래법 이십 조는 책임 없음을 약정하거나 고지한 경우 책임 면제와 관련된 기준이 불명확하다라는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온라인 서비스상의, 온라인상의 위조 상품을 근절하여 상표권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온라인 서비스 판매자와 간의 정품 판매 관련 자발적인 엠오유 체결, 감시 시스템 구축을 비롯하여 한이유 에프티에이 규정과 로레알 사건에 대한 이씨제이의 태도처럼 제품이 서비스 제공자의 권한 및 통제 하에 있는지, 티파니 사건에서의 미국 법원의 태도처럼 온라인 서비스 운영자의 인식을 참고함으로써 오픈마켓 운영자의 면책과 책임 간의 균형을 이루고 온라인상 상표권 침해를 예방할 수 있는 방안 마련이 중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어, 배웠던 이론들을 구체적 사안에 요건을 적용시켜 보시고, 그러한 판례 태도, 히노키 사건이라든가 케이투 사건과 관련된 그 책임에 대해서 판시사항과 그 요건, 효과에 대해 적어보시고 외국의 판례와 정책에 대해서 적어서 결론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지적재산법 팔 주차 중간시험 대체 리포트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